안녕하세요. White Winter DV on World 행사 주관을 맡고 있는 디비 파트너즈의 이순주입니다. 오늘 White Winter DV on World 두 종류의 경품 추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추첨에는 DV Conference 정현성 학술위원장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DV 컨퍼런스를 준비하고 있는 정현성입니다.
네, 원장님 반갑습니다. 어, 제가 DV Conference 학술위원장님이라고 소개를 드렸는데요. DV Conference가 어떤 건지 좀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네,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DV 컨퍼런스는 선생님들이 잘 알고 계신 샤인학술대회의 새로운 이름입니다. 오늘 삼월 이십이일 코엑스 일 층 그랜드 볼룸에서 개최될 예정이고요. Begin Again이라는 주제로 세 개의 세션에서 열네 분의 연자들을 모시고 유익한 강의와 토론을 준비 중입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참고로 같은 날 ATC Implant Annual Meeting도 삼 층 auditorium에서 동시에 개최가 될 예정이고요. 또 오랜만에 오프라인 디비월드 오셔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경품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경품 추첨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디브이상부터 추첨하겠습니다.
네.
DV 포인트 적립권 삼십만 포인트를 받아가실 열 분입니다.
네.
제가 열 분을 뽑겠습니다. 네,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분, 여섯 분, 일곱 분, 여덟 분, 아홉 분, 열 분. 네, 여기서 섞을 필요는 없죠?
네.
네, 제가 열어보겠습니다.
네, 네. 하나씩 네, 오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주인공은요, 정원주 원장님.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주인공은 서권수 원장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세 번째 행운의 주인공은 김정태 원장님.
축하드립니다.
네, 네 번째 행운의 주인공 DV 포인트 삼십만 포인트를 가져가실 분입니다. 김정기 원장님.
축하드립니다.
네, 다섯 번째 주인공입니다.
예, 이영주 원장님.
축하드립니다.
예, 여섯 번째 모현호 원장님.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김일진 원장님.
네, 축하드립니다.
네, 벌써 일곱 번째인데요. 행운의 주인공은 민동환 원장님. 네, 이제 아홉 번째입니다. 조성철 원장님.
축하드립니다.
예, 마지막 열 번째 주인공인데요.
마지막이네요. 네.
예, 잘 안 열리네요. 마지막이라고. 예, 최민욱 원장님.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럼 이어서 삼 등 유브이 부스터 당첨자 세 분을 추첨하겠습니다.
네.
추첨 부탁드립니다.
되게 좋더라고요, 유브이 부스터는.
맞아요.
한 분 뽑아드렸고요. 두 번째. 네, 제 옷이 다 낡겠어요. <laughs> 네, 첫 번째 주인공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문진아 원장님.
축하드립니다.
네. 안현준 원장님.
축하드립니다.
예, 마지막으로
네.
유브이 부스터 가져가실 원장님은요, 김정수 원장님.
축하드립니다. 네. 그러면 다음은 이 등 주맥스 현미경 당첨자 세 분을 추첨하겠습니다.
네, 세 분입니다. 네, 첫 번째, 두 번째, 예, 세 분을 뽑았습니다.
네.
제가 첫 번째부터 열도록 하겠습니다. 예, 라온치과의 류현, 류성현 원장님. 제 이름을 읽을 뻔했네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네, 두 번째는 행운의 주인공은 김민수 원장님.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 주맥스 현미경 당, 당첨자 원장님은 김재영 원장님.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제 한 분 남았죠?
네. 마지막 대망의 일 등 라이트 터치를 가져가신 행운의 주인공입니다.
네, 굉장히 좋은 레이저죠?
그렇죠.
예.
예, 한 분 제가 뽑았습니다. 예, 이제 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네네.
네.
일 등은 그 광고 듣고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서울 미소치과의 김승재 원장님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당첨되신 열일곱 분의 원장님께 다시 한번 축하 말씀을 드립니다. 이어서 장비 경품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장비 추첨은 굉장히 확률이 높으신 것 같아요.
네.
예, 바로 디브이상부터 추첨하겠습니다. 디브이 포인트 적립권 삼십만 포인트를 받아가실 열 분입니다.
네, 열 분입니다.
예, 거의 뭐 다 받아가실 것 같아요.
네.
네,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분, 여섯 분, 일곱 분, 여덟 분, 아홉 분, 열 분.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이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은 박형주 원장님,
축하드립니다.
최경근 원장님.
축하드립니다.
예, 이분은 잘 안 열리네요. 김성진 원장님,
네, 축하드립니다.
네, 오상엽 원장님,
축하드립니다.
네, 조현주 원장님,
네, 축하드립니다.
장진영 원장님,
축하드립니다.
이제 네 분 남으셨는데요.
네.
이상호 원장님,
축하드립니다.
장혁준 원장님,
축하드립니다.
아홉 번째 주인공. 어, 제가 아시는 이름 같은데요. 한병도 원장님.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이네요.
네, 마지막 웰치과의 김기홍 원장님.
축하드립니다. 네, 그럼 이어서 삼 등 맥시메어 컴프레셔 당첨자 세 분을 추첨하겠습니다.
네. 한 번 더. 그대로죠? <laughs> 두 분, 예, 세 분.
네. 네.
예, 굉장히 좋은 상품인데요.
네.
세 분한테 드릴게요.
예, 푸른치과의원의 손재현 원장님,
축하드립니다.
다솜 연세치과의원의 김상수 원장님,
축하드립니다. 네.
예, 마지막으로 세종 금남치과의 김재영 원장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이 등 유브이 부스터 당첨자 한 분을 추첨하겠습니다.
네, 예, 손에 잡히는 대로 제 이름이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요. <laughs> 예, 축하드립니다. 예쁜 얼굴 바른이 치과의 황영철 원장님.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망의 일 등 주맥스 현미경을 가져가실 행운의 주인공을 추첨하겠습니다.
네, 한번 더 섞어서 안 섞이네요. 네, 네, 축하드리고요. 미리 축하드리고요.
네, 네.
읽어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추첨자입니다.
네, 마지막, 정말 마지막이요.
네. 정말 마지막입니다.
예, 이름도 다음 치과의원의 양순봉 원장님. 예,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그 장비 경품 이벤트에서 당첨되신 열다섯 분의 원장님께 진심으로 축하 말씀드립니다. 지금, 어, 여기 지금 당첨되지 않으신 응모자 분들에게도 화이트 윈터 상의 디비 포인트 적립권 십만 포인트를 드리겠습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월에도 언택트 DV on World로 다시 찾아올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화이트 디비, White Winter DV on World 경품 추첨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